이번엔 또.
더뉴그레이에 오면서 제게는 많은 변화가 생겼어요. 이전까지는 갱년기와 함께 신체적 노화보다 정신적 노화가 먼저 왔던 것 같아요. 아이들 입시가 끝나고 아이들이 대학교까지 졸업하고 나니 내 역할이 없어졌다고 생각했어요. 간혹 시어머니 병원 진료 가실 때 필요한 사람 정도라는 생각. 혹시 아이들이 일찍 결혼했다면 거기서 또 제 역할을 찾았을지도 몰라요. 언젠가 아이들에게 짐이 된다는 생각에 제 개인 사진조차도 별로 찍고 싶은 마음이 없는 사람이었어요. 조금 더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죽는 날만 기다리는 사람처럼 하루하루를 허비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데 작년 말 아버지가 갑작스레 돌아가신 것이 제게는 꽤 큰 충격이었어요. 이월에 더뉴그레이에 들어와서 바쁘게 열심히 사는 언니와 동생들을 보면서 저는 많이 달라지기로 했어요. 왜 태어난지는 모르겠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잘 살아야겠다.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면 더 좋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즐겁고 건강하게 살자. 할 수 있는 건 당장 하자라고 결심했어요. 예전 같으면 삼각대 놓고 내 모습을 촬영하고 일상을 찍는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. 유피디님 덕에 세줄 일기와 필사도 하고 있고요. 민화도 시작하고 용기를 주는 언니들을 믿고 백화점 문화센터도 들락거립니다. 배워서 뭐 하나 하는 마음으로 중단했던 드럼도 다시 시작했어요. 중꺾마라니까 일단 해볼게요. 꺾이지 않고 계속, 계속, 계속.